네, 꿈한의 이코노스타 최피디입니다. 네, 오늘은 서론 없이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저는 지금 그 신속회복위원회의 그 신속 채무 조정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탕감률은 사실상 이제 거의 없고, 그리고 빚은 3억 5천 중에서 제도권 대출 1억 5천을 이제 총 이제 그 8년 동안 매달 155만 원씩 제 손으로 이제 직접 갚아 나가고 있고요. 그러면 왜 그 고생을 자처하냐, 뭐 탕감 많이 해주는 개인회생이 유리하지 않느냐 하고 이제 그 댓글을 남겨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저도 알고 있고요. 근데 하지만 이제 제가 탕감 없는 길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던 정말 절실한 이유를, 그리고 또 저만의 다음 전략을 오늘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저는 그 10군데 법무법인을 알아보았고요. 그리고 이제 집이라는 또 현실적인 좀 부분이 있습니다. 주식 투기성 채무는 제도 이용하기가 정말 까다롭습니다. 그리고 정말 법무법인 한 10군데 넘게 상담을 받아봤는데 대답은 이제 한결같이 이제 쉽지 않다는 것이었고요. 저도 예전에 이제 사업에 한번 또 실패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이제 또 회생을 해본 경험이 있어서 절차를 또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좀 정말 이제 그 사업이 아닌 이 투기, 이제 빚으로 인한, 이제 주식 빚으로 인한 것은 정말 좀 막막하더라고요. 그러다가 이제 어렵게 저와 비슷한 사례를 이제 성공시켰다는 이제 곳을 찾아서 이제 인터넷에 찾아보고 찾아서 이제 준비를 이제 시작했고요. 그런데 이제 여기서 좀 큰 벽에 부딪혔습니다. 바로 이제 저희 집이었고요. 제가 이제 그 개인 재산이 빚보다 적어야 하는데 이걸 소명하는 것도 어려웠지만 진짜로 발목을 따로 잡았던 거는 따로 있었습니다. 이제 저희 집에는 이제 저를 제외하고 이제 6세대가 이제 총 거주하고 있는데, 개인 회생은 법원에서 이제 집행하기 때문에 인가가 나면은 이제 세입자분들에게 우편물이 이제 발송됩니다. 이제 집주인의 상황이 이러하니 이제 알고 있어라 하고 이제 공식적으로 이제 알리는 거죠.
여러분 만약에 이제 여러분이 세입자인데 이제 그런 우편을 받으면은 어떠실까요? 네, 내 전세금 무사히 받을 수 있을까? 이제 불안해서 잠이 오시겠습니까? 네, 저는 이제 그런 무책임한 임대인이 되고 싶지는 않았고요. 네, 제 상황에서 이제 세입자분들을 이제 불안하게 하지 않는 것이 또 저에게는 또 절대적인 또 1순위였고요. 그래서 결심을 이제 굳힌 게 바로 신속 채무 조정이었습니다. 이제 나 몰라라 할 수는 또 없었으니까요. 집 팔면 되지 않냐 또 하시는 또 분들이 또 계시겠지만 그것도 사실 이제 당장은 좀 어렵고요. 왜냐면 이제 최소한 1, 2년은 이제 회생을 이용하지 않을 각오가 아니라면은 이제 법원 심사가 통과하기가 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전략을 이제 바꾸었던 것은 우선 이제 주식을 정말 완전히 끊고 그리고 1년 넘게 성실하게 이제 사는 모습을 이제 증명하는 거고요. 지금은 이제 신속 채무 조정을 통해 성실히 갚고 있지만은 이제 추후에 이제 집이 이제 매매 등 이제 상황이 정리되면은 개인회생을 이제 다시 좀 알아보려고 합니다. 이제 1년 이상 성실히 노력한 부분은 이제 법원에서도 이제 충분히 참작해 주거든요. 네, 말 그대로 지금은 제대로 좀 버티고 다음 기회에 준비하는 단계인 겁니다. 신속 채무 조정은 인가 후에 카드 벌급도 좀 가능하고요. 가능합니다. 네. 저는 한 8년 동안 매달 155만 원 이 약물고 배달해서 이제 좀 갚을 생각이고요. 그리고 상황에 맞게 제도를 잘 활용해야 무조건 탕감률만 쫓다가 더 소중한 걸 잃을 수도 있습니다. 제가 버티면서 빚을 갚고 다시 기회를 만드는 과정을 또 같이 함께 하시고요. 그리고 인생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버티는 사람이 결국 결코 네, 또 이기는 겁니다. 오늘 하루도 힘내시고 그리고 버티자고요. 하고 제가 그 챗 GPT를 이용해서 글을 작성하여서 일단 읊어봤습니다. 이게 제가 지금 회생을 안 하고 그 신용회복위원회 신속채무 조정을 이용하는 이유이고요. 네, 이거를 계속 여러 차례 말씀드렸었는데 또 이제 처음 보시는 분들은 또 모를 수 있으니까 저는 그 빚을 지금 한 3억 5천 정도 지고 있고 그 3억 5천 중에 1억 5천은 이제 제도권 빚이고 나머지는 이제 개인 채무 뭐 등등 있습니다. 근데 그 1억 5천은 당연히 저도 뭐 바보가 아닌 이상 뭐 신속채무, 그러니까 뭐 개인회생이든 신용회복위원회든 다 알아봤겠죠. 근데 한 7, 8개월? 아니야, 한 7, 8개월 정도 알아보고 이제 시작했던 게 신용회복위원회였고, 조금 나름 그냥 머릿속에는 어떻게 진행해야겠다는 거는 이제 답이 있는데, 저도 이제 또 집도 당연히 이제 내놓았고, 네, 이제 아직까지는 이제 원하는 이제 금액대가 안 들어오고 있어서 처분은 못 하고 있는 상황인 거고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은 그 저한테 이제 댓글로 계속 남겨주시는 왜 신속채무, 아니 뭐 개인회생이나 신용회복위원회를 이용 안 하냐 하는 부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했고요. 그래서 오늘은 한번 밖에서 한번 영상을 찍어보고 싶어서, 날씨도 좋고 해서 찍어보고 싶어서 영상을 찍어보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좀 편집 없이 과감히 편집 없이 좀 이제 바로 이제 올려보려고 하고요. 계속 좀 밖에서 영상을 찍어 보려고 해요. 제가 영상을 이제 뭐 조회수나 뭐 이런 거를 봤을 때는 확실히 이제 집 안에서, 저는 이제 저희 채널은 집 안에서 찍는 것보다 제가 이제 밖에서 자동차나 아니면 좀 밖에서 찍는 영상들이 확실히 이제 조회수가 조금 나오는 것 같아서 가급적이면 영상은 밖에서 좀 찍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직 그러니까 날이 좋아서 나왔는데 아직까지는 좀 춥네요. 어찌됐든 감기 조심하시고, 그리고 항상 혼자가 아닌 함께라는 것입니다. 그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물론 저는 입으로 나불나불 하지만은, 근데 저는 <laughs> 어떻게 보면은 또 선구자일 수도 있고, 또 선구자님들도 많으시지만, 또 저도 이 길을 걷고 있는 사람 중에 한 명으로서 저 또한 그 감정을 느껴봤거든요. 정말 이게 끝이라는 그 감정? 근데 버티시면 끝이 아니더라고요. 버티는 것도 과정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정말 정말 힘내시라는 이야기 하고 싶고, 저 또한 또 힘내야 할 것 같고요. 그래서 인생 길게 생각하시자고요. 오늘도 정말 아무 일 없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코노스탁이었습니다. 꿈바.